네, 중앙첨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중앙첨단 주, 첨단 같은 경우 종가로서 현재 일 점 팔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제가 지금 영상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상방으로 지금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쌍바닥을 찍는 척, 쌍바닥을 완벽하게 보여준 척 하나 여기서 하나의 외바닥이 나오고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고 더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고 명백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현재 구간에서 시장이 보시면 시장이 정말 많이 빠지고 있죠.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지금 종가 마감으로서 코스닥 같은 경우 더더욱 많이 빠지면서 일 퍼센트 넘는 하락을 기록했어요. 그런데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리튬 관련 기업으로서 지금 재료가 너무 좋죠. 그리고 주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왜 중앙첨단 소재를 제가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야기해 드리는 게 뭐야, 정말 간단한 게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세력주예요. 크게 한번 상승을 이차전지 주식들이 모두 세력, 거의 모든 세력주인데 올라간 자리만큼 올라간 시작 자리 매물대 라인 자기들의 평단가를 다 뺀 상태에서 거래량 동반한 상승이 지금 한 번 나와줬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이미 세력들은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매집이 여기서 계속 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번 들어 올렸다. 그리고 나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일 차적으로 바라볼 때가 어디냐? 바로 육천 원대죠. 어디? 육천 원대. 왜 육천 원대로 바라볼 수 있냐? 지금 주봉상에서 지금 백이십이 평 장기 이평선이 바로 그 근처에 위치해 있고, 보시면 여기 저항이자 저항이자 그리고 지지이자 저항, 총 네 번의 저항과 지지가 되었던 구간으로서 많은 트레이더 혹은 올라가게 된다면 상당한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구간, 지금 사, 육천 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구간에 정확히 두 배죠. 근데 이 두 배가 지금 최종적인 목표가냐? 하지만 물어본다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하지만 장기적인 목표가로 해도 최소 두 배의 승리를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집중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괜찮으셨나요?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찌됐건 간에 중앙첨단 소재 단기적으로 육천 원까지 열려있다. 육천 원 라인은 저항, 저항, 그리고 지지, 저항, 총 네 번의 저항과 지지가 겹쳐있는 곳으로서 상당한 저항대가 될 수 있는 부분 육천 원까지는 열려있다. 중요한 건 상방으로 열려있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왜 그거를 판단할 수 있냐?
세력 차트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특징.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점 기억하세요. 물렸던 걸 다 빼는데 자기네들의 평단가, 매물대, 본인들이 지금 매집한 구간에 오면 다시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래량 동반에 상승을 해요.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이 정도의 거래량을 보시면 여기보다도 여기보다도 더 많이 터졌어요. 최소한 한 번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으셨나요? 좋아요 한 번씩, 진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왜냐? 여러분들을 위해서 혜택을 하나 준비해봤거든요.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혜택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그 혜택이 무엇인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중앙첨단 소재 그럼 분봉으로 지금 일봉상에서 일봉의 흐름을 보면 일단은 지금 다시 이십일선 지지, 이십일선 살짝 내려오고 육십일선까지 내려가려고 해요. 하지만 보시면 여기에 나왔던 상승량이 여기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매물이. 무슨 말이냐? 지금 시장에서 차익 실현 매물만 약간씩만 나오고 지금 아직도 상방으로 세력은 물량을 털지 않았다라는 걸 의미해요. 동의하시나요? 그리고 분봉에서 다시 보-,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두 시간 봉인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꽤 긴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기간적으로는 충분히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수렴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 이러보면 여기 장기 이평까지 여기 아래로 깔려 있어요. 근데 여기에 매물대 라인에 딱 걸치죠. 그렇죠? 어디죠? 이 매물대, 이 매물대. 이 장기 내려오는 장기 이평 백이십이 평 두 시간봉에 그 라인에 딱 걸쳐요. 그러면 이렇게 쌍바닥이 탁 찍히면서 여기서 장대양봉을 딱 거래량 동반해서 크게 한번 올라, 조금씩 올라줄 거예요. 그러다 여기서 갑자기 장대양봉을 빵 돌파하고 거래량 감소된 음봉이 나오던 바로 가던 이런 식으로 충분히 지금 만들어진 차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 같이 매수해서 저런 같이 매수해서 어디까지 열려있다고 했죠? 육천 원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최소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서 이런 타점에서 매수를 잡아야겠죠. 그래 좋아요. 주봉상에서 보이는 목표가는 알겠다. 하지만 일봉상, 분봉상의 이런 타점들은 정말 세심하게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더 싸게 사서 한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거든요. 매도 타점도 동일합니다. 분봉상에서 거래량이 터졌는지, 지금 몇 번의 파동이 발생했는지, 지금 채널은 어떤지, 캔들은 어떤 모습인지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해서 매도가 나와야 돼요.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죠. 구독자 이벤트 준비해봤다고요. 어떤 이벤트죠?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혜택을 하나 준비해봤다고요.
중앙첨단소재 더 크게 정말로 이제 이제 거의 끝이 나가고 있다. 지금 어떤 게 조정이 끝이 나가고 있어요. 끝이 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조정의 끝에서 같이 매수해서 정말 크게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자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거냐? 바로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이런 타점. 내려오게 됐을 때 같이 매수해서 올라갔을 때 같이 매수, 매도할 수 있는 그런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네, 제가 중앙첨단소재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죠? 전형적인 세력 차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력은 아직 이탈되지 않았고, 세력이 이탈되지 않은 차트에서 우리는 눌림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같이 크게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자고 했어요. 최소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 그렇다면 여러분들 기준점이 필요하겠죠. 네. 어디서 과연 매수하고 어디서 과연 매도를 해야 될까? 보시면 이런 매물대 라인들이 충분히 겹친 이런 자리들 좋아요. 그런 자리들이기도 한데 그런 기준이 되는 세력이 진입한 흔적을 찾아서 우리 같이 따라 들어가게 되면 어떨까요? 그렇죠? 세력이 들어온 걸 보면 같이 진입하면 우리는 같이 진입해서 같이 매도하고 나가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의 타점을 이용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타점을 세력이 들어오는 걸 보고 지금 매수해서 크게 수익을 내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구독자 이벤트 살, 지금 참여하는 방법 바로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말미에는 제가 육천 원대라고 목표가 말씀드렸는데 추가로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어떤 차트 패턴을 만들 수 있는지 현재 구간 다시 한번 제대로 살펴보는 시간 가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닿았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림을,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자 이벤트 살펴보고 오셨나요? 이렇게 지금 세력의 타점들을 활용한다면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 충분히 취해갈 수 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충분히 눌려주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서 더 크게 나올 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잡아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일봉상 지금 이렇게 옆으로 수렴하는 모습, 거래량들이 거의 없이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약간 트고 지금 매물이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세력들은 아직도 한 방을 더 쏘기 위해서 준비 중이라는 거예요. 안 나가서 이탈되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는 다시 한번 매수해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주봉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장기적으로 육천 원대라가 육천 원대가 중요한 일 차 타겟이 되겠어요. 물론 여기 올라가서 같이 매도하고 저랑 같이 매도하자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정확히 찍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타점들은 실시간으로 보이는 타점들 여러분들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매도 잘 못하면 다시 한번 이런 하락을 견뎌내야 됩니다. 견뎌내지 말고 잘 매도해서 저랑 같이 수익 챙기고 다시 내려왔을 때 어떻게? 조정 파동이 완료되는 걸 보고 세력이 들어오는 걸 보고 다시 한번 저랑 함께 매수해서 다시 한번 수익을 챙겨가면 돼요. 그 다음 타겟은 어디냐? 말씀드리죠. 바로 여기에요. 이 천 원대.
정확하죠? 여기도 똑같아요. 저항이 되었고 지지가 지금 지지가 되었고 저항이 되었고 많은 매물대가 깔려있는 이곳, 이곳이 최종적인 타깃이 될 수 있다. 물론 여기서 먼저 칠천 원대 언저리에서 먼저 저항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최종적으로 여기까지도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전고점 여부를 붙일 수 있는지는 여기서 올라가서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재매수해서 다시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다시 여기를 돌파되는지 여부를 살펴보고 그때 판단하면 된다. 충분히 현재 삼천 원대라고 하죠. 삼천 원에서 두 배, 삼천 원에서 세 배, 두세 배 구간이 남아있는데 그 이상은 여러분들 딱히 지금 현재 고려 대상이 아니겠죠. 물론 전고점까지 돌아갈 수 있는지도 현재에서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파동에서 되돌림의 관점에서는 충분히 어디가 최고점이었죠? 만 오천 원. 그리고 최저점이 얼마였죠? 이천 원대. 이 중단 라인까지는 갈 수 있으나 그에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도달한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게 절대 아니에요. 혹시라도 여기를 가게 된다 해도 이렇게 도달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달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쭉 빠졌다가 횡보했다가 이런 식으로 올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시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른 종목들 저 타점 최선생과 같이 매수해서 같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계속 오늘 롤링하면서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다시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타점을 잡아가요. 여러분들의 수익이 그리고 돈들이 계속 복리식으로 계속 불어날 거예요. 그런 타점들 제가 잡아드리려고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제 이름이 뭐죠? 바로 타점 최선생이죠. 그런 타점을 적으면 정말 자자면서 내서 타점 최선생인데 이런 타점들 제가 사용하는 세력 지표 활용해서 같이 한번 매수해서 같이 한번 매도 한번 잘하자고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정말로 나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싶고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부분 정말 간단해요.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현재 구간에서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되고 계단식으로 그냥 상승할 자리다. 현재 구간에서 시장이 그냥 시장이 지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상승을 못 낼 뿐이고, 자세히 보시면 일봉상에서 이평선들이 어떻게 보면 위에 있던 장기평이 이제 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백이십이 평이. 그럼 무슨 말이냐면 한 번 이렇게 빵 하고 뚫어내면 그때부터는 매물이 일봉상에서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는 주봉으로 매물을 봐야 되는데 주봉에서 위에 장기 이평밖에 없죠. 그러면 그냥 여기까지는 그냥 한 번에 가는 거예요. 한 번에 이천 원대까지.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타점들 놓치실 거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구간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취할 수 있는 구간. 왜냐면 여기 구간이 비어 있어요. 매물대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냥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매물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중앙첨단 소재 계속 영상 촬영하면서 정말로 놓치면 안 되고 크게 수익 한번 챙겨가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누르셔서 제 영상 계속 보면서 같이 따라오면서 계속 수익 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 타점은 구독자 이벤트 살펴보시면 정말로 큰 수익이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장이 밀리고 있는 과정에서 중앙첨단 소재 거의 뭐 빠지지 않고 있어요. 물론 내일 갑자기 쏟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절대로 겁먹지 마라. 괜찮습니다. 저 타점 최선생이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지금 구천 원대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가는 날까지 계속 영상 촬영하면서 여러분들 멘탈 케어하면서 계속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크게 한번 수익 내보자고요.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